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글이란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캐글은 데이터 분석에 관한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공개 데이터들이 올라와 있고요. 이제 어, 데이터 분석 경진대회를 상시 개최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양한 대회들이 온라인상에 공개가 되고요. 거기에 상금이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대회에서 예, 순위권에 들게 되면 상금을 받게 되게 되죠. 그래서 어, 여러 나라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데이터 과학자들 그리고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자들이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누가 돈을 주는 걸까요? 네, 여러 기업들 그리고 연구소들에서 돈을 상금을 걸고 데이터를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 데이터 과학자들이 그걸 분석해서 그 모델을, 그 데이터들을 해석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죠. 그러면 캐글 이 사이트에서는 자동적으로 사람들이 올린, 만들어낸 모델들이 얼마나 잘 되었는지 평가를 하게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상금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어, 이게 상금이라고 하는 것을 주어지면서 상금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돈일 수 있어요. 이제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뭐 이런 돈들이 이제 걸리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 회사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렇게 큰 돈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런 데이터들을 분석하고 자동으로 이 데이터들을 해석하는 그런 모델을 만들어내는, 내기 위해서는 사실 그 연구 개발 자금으로 많은 돈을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돈을 투자했을 때 성과가 좋을지 나쁠지를 사실은 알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미리 검증이 된 어, 많은 연구를 이미 진행한 연구자들에게 맡기긴 하지만 그럼에도 연구를 하다 보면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어, 이 캐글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공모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돈도 안 줬는데 막 혼자서 막 분석을 합니다. 분석을 해가지고 결과를 내놓죠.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잘 된 것, 가장 좋은 것만 골라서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연구 개발 비용에 비하면은 사실 굉장히 작은 돈이 되는 거죠. 연구 개발 비용으로 굉장히 많은 돈이 이렇게 소요가 되거든요. 어, 오천만 원, 뭐 일억, 이억 이런 돈들이 이렇게 투자가 되어도 이게 될까 말까 하는데 어, 단돈 이렇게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으로 그런 성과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이트를 활용을 해서 많은 성과를 얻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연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가운 사이트는 아니에요. 이제 어, 돈을 받기도 전에 먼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일에 돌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구자 입장에서는 크게 이렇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또 개별적으로 개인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 사이트에 저, 어, 이 competition에 들어가서 이렇게 순위권에 들게 되면 상금도 받지만 동시에 그런 명예, 아, 내가 캐글 이 대회에서 일 등을 했어라고 하는 명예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또 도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캐글 사이트로 한번 들어가 보죠. 캐글에 이제 여러분들이 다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가입은 처음부터 버, 어, 버튼 순서대로 쭉쭉쭉 누르시면 돼요. 한번 눌러서 가입을 한번 해보시고요. 한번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글. 캐글이라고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캐글 사이트가 메뉴에 나옵니다. 그래서 눌러서 들어가시고요. 여기에 캐글, 캐글 사이트가 들어왔죠. 그러면 캐글 사이트에서 네, Register with Google 하면 요거 버튼 누르시면 구글 계정으로 어, 계정을 만드시게 되고요. Register with Email 하면은 일반 계정으로 일반 이메일로 만드시게 됩니다. 일반 이메일로 만드시게 되면 이렇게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어, 예를 들어서 저는 abc 점 지메일 점 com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넥스트를 누르게 되면요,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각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넥스트 넥스트 눌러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이름 입력하시고 들어가시면 이제 동의하는 버튼 나오거든요. 네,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로 들어가시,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 들어가시면 인증번호를 보내줘요. 인증 코드죠. 영어 같이 들어있는 코드가 있는데 그 코드를 받아서 붙여 넣으신 다음에 다음 진행하시면 이렇게 여러분이 가입이 성공적으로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바로 로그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면 이런, 이런 화면이 여러분에게 보여질 겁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제 프로필이 이런 뭐 독수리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진으로 한번 변경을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프로필로 들어가시면요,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진을 클릭하시고 Your Profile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의 다양한 정보들을 수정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여기 Edit 어, Public Profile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보죠. 그러면 여기 사진도 이렇게 수정을 해 보실 수 있고요. Upload, Upload image, 어, 아무 이미지나 하시면 돼요. 인터넷에서. 그래서 네, 픽사베이에서 무료 이미지를 한번 골라 보겠습니다. 네, 얘로 해볼까요? 다운로드 한번 받고요. 네, 이것이 아닙니다. 택시가 있는 이미지. 네, 확인. 모두 선택가 또 있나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봅니다. 네, 다운로드 받으면 여기에 폴더에 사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진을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안 되네요. 자, 사진을 이렇게 업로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크롭 어떻게 할 거냐, 네, 이렇게 가져와서 네, 그다음 preview, update image 이렇게 하면 사진이 변경이 됩니다. 네, 변경이 됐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분의 정보들을 뭐 필요하신 대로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의 이제 정보를 기본적으로 변경을 하셨으면 이제 dataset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양한 데이터들이 많이 올려져 있거든요. 메뉴에 보시면 지금 홈이 있고 competition이 있고 dataset, 코드, discussion 뭐 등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이제 competition 같은 경우는 이제 대회가 나와 있어요. 다양한 대회들이 있고, 저는 dataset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dataset은 보면 이제 여기에 뭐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바로 대회는 아니고 공개된 데이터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폭스, 포드 스톡 데이터, 네, 주식 데이터죠. 그 다음에 어, 넷플릭스 스톡 데이터, 이것도 주식 주가 데이터네요. 올림픽 이천이십일 년 올림픽 데이터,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데이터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데이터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코로나로 해가지고 검색을 하시면요, 아래쪽에 관련되어 있는 데이터들이 쭉 나와요. 네, 여기서 뭐 다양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 네, 이천십구 이렇게 되면 뭐 이천십구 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어떤 식으로 확진자 수 등등의 변화가 있었는지 여러분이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competitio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ompetition에는 네, 지금 네, 요거 지금 저는 active competition 해가지고 요거 하나 나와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은 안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중간고사 이후에 이렇게 하시 여러분이 참여하시게 될 competition입니다. 지금 그 아래쪽에 보면 다양한 competition들이 있어요. 여기 뭐 요거는 십만 달러, 네, 아, 십만 달러 맞나요? 십만 달러. 이렇게 health safety helmet assignment, 뭐 big 엔에프엘 네, 데이터, 알에스엔에이 데이터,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십만 달러, 십만 달러가 제일 크면서 여기 위쪽에 지금 올라와 있고요. 나머지는 만 오천 달러, 만 달러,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면 하우스 프라이스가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집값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살펴보는 거고요. 지금 여러 가지 종류 중에서 뭐 만 달러, 칠천오백 달러도 있는데 아래쪽에 보면은 이게 돈이 안 걸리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무료로 그냥 공개되어 있는 거고 그냥 여러분이 재미로 이렇게 참여해 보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타이타닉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 타이타닉 데이터는 지금 오늘 수업에서 이렇게 사용을 해볼 그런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이걸 들어가 한번 눌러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타이타닉 데이터인데요. 여기서 오버뷰 메뉴가 지금 여러 개 있어요. 지금 메뉴들이 영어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어색한 분들이 계실 텐데 사실 어, 그렇게 많은 영어 실력을 요구를 하진 않습니다, 캐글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적인 그런 영어 실력과 그리고 사전, 어, 인터넷 사전들을 활용을 하시면 큰 문제, 어려움 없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 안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버뷰, 데이터, code, discussion, leaderboard, rules, team 이런 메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description은 overview에서 보시면 description이 있는데 description은 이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냐 하는 거를 이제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evaluation, 이거는 평가. 이 대회에서 지금 대회잖아요. 이 대회에서 어, 여러분이 제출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평가할 것인가 하는 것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큐 앤 에이가 아래쪽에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보시면 데이터가 dataset에도 데이터가 있지만 여기는 이제 요 competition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들이에요. 여기 세 가지 파일이 있는데요. Gender Submission, Test, Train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각각의 데이터를 눌러보시면 데이터 내용을 오른쪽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타이타닉 데이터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이따가 이제 여러분이 직접 여기다 submission을 해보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로 들어가시면 다른 사람들이 코드를 올려놨어요, 이미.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공개된 지 오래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많이 코드를 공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드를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아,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했구나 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다음 discussion 같은 경우는 네, 여기서 이제 뭐 다양한 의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leaderboard. Leaderboard가 중요한데요. Private leaderboard하고 public leaderboard가 있어요. 그래서 public leaderboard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제출을 하시게 되면 이제 자동으로 점수가 계산이 돼 가지고요. 여기 순위가 딱 바로 매겨지게 됩니다. 지금 어, 여기 스코어가 점수인데요. 요거 여기서는 분류 정확도를 스코어로 이렇게 됩니다. 일 점 영이라고 하면은 모든 테스트 케이스에 대해서 완벽하게 맞췄다 라고 하는 거고요. 영 점이다 이렇게 되면은 다 틀렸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 쭉 내려보시면 백 점이 많고요. 지금 총 오만 명 정도가 여기 이렇게 submission을 해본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제 열어보시면 쭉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네, My Submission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submission을 했던 결과를 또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public leaderboard하고 private leaderboard가 있는데 요거의 차이점은 뭐냐면 public leaderboard는 기본적으로 대회가 한참 돌아갈 때, 대회가 실제 요거는 이제 끝난 대회거든요. 그래서 대회가 실제로 돌아가고 있을 때 여기 여러분이 데이, 결과를 올리면 그 결과, 여러분이 제출한 결과의 정답을 여기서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private leaderboard는 뭐냐면요. 그게 이게 알려지지 않은 데이터에 대해서 답이 얼마나 나왔는가.
라고 하는 것이 이제 private leaderboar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이제 어, 백 개에 대해서 제출을 하면은 백 개에 대해서 전부 채점을 해가지고 결과가 등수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 중에서 일부분만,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만 먼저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만 먼저 채점을 해서 여기 public leaderboard에다가 그 결과에 대해서 등수를 매깁니다. 자, 그럼 private leaderboard는 뭐냐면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 네, 나머지 오십 개에 대한 결과는 이 private leaderboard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결과는 이 대회에서 이제 대회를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이제 보통은 이제 private leaderboard, 그러니까 여러분이 제출한 거에서 눈에 처음에 보여지는 거하고 상관없이 private leaderboard에 있는 내용만 가지고 등수가 이제 나오게 되죠. 최종 등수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종 등수는 사실은 대회가 한참 진행 중인 동안은 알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Private leaderboard가 감춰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보통 public leaderboard하고 private leaderboard에 주어지는 데이터가 뭐 비율이 비슷하게 혹은 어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게 설정이 되기 때문에 public leaderboard에서 좋은 점수를 얻었다. 그러면 대체로 private leaderboard에서도 좋은 점수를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거를 나눠놨냐 하면요. 사람들이 여러 번 시도를 할 수 있거든요. 여기 submission이 한 번 submission하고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이렇게 trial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public leaderboard만 있으면 계속해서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내보고 어, 점수가 낮네? 그럼 조금 고쳐보고 다시 조금 고쳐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점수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억지로. 이제 실제로 딥러닝을 해가지고 어, 요거를 업로드를 하는 것이 아니고 결과만 보고 어, 틀렸네? 요거 조금 바꿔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만 그때그때 바꿔가지고 점수 submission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public leaderboard만 가지고 상금을 주는 거는 사실은 어려운 거죠. 그 때문에 private leaderboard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갑자기 없어졌네요. 네. 그러지? 네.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슬라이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dataset에 이제 있는 건 메뉴들 간단하게 좀 설명을 어, 아까 안 드렸네요. Dataset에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뭐 task, kernel, discussion, activity, metadata 등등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통해서 데이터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 보실 수 있고, 그다음 task는 이제 competition하고 조금 다른데 이제 그렇게 경쟁을 시키는 거, 경쟁을 시켜서 뭐 상금을 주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 그런 task들이 있어요. 그것을 한번 해볼 수 있다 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kernel은 데이터와 관련된 코드 자료 등 공유하는 부분, 그리고 discussion은 토론하는 거, 이거는 competition과 같아요. 그리고 액티비티는 데이터의 뭐 다운로드 사용 통계들, 그 위에 뭐 정보들이 메타데이터 등등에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려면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New Notebook이라고 있는데 여기 New Notebook을 쓰시면, 사용하시면 실제로 이 캐글 상에서 바로 코딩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살펴보셨고요. 아까 이제 엑셀로 열어보진 않았는데 여기에 코로나 바이러스 데이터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엑셀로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씨에스브이 형태로 대, 대부분 데이터들이 저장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씨에스브이 파일은 이제 엑셀로 이제 열실 수가 열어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경진대회 아까 이제 살펴보셨죠? 아까 제가 어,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액티브로 나와 있는 데이터가 이제 competition이 있고 completed도 있고 in class도 있는데요. In class 이제 액티브는 지금 한참 대회가 하고 있는 거고 방금 이제 여러분이 살펴본 거. 그리고 completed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대회가 끝난 거. 그리고 in class competition이 있어요. 요거는 수업에서 사용하는 competition인데 캐글 사이트에서 무료로 수업에 대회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해가지고 수업용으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아까 데이터 어 이제 타이타닉 대회 어, 데이터가 아니죠. 별도의 다른 이제 데이터를 업로드 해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이제 한번 대회 참가해 보실 수 있도록 데이터 경진대회를 하나 만들어 놓긴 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바로 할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학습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타이타닉 데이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competition에 이제 참가해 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뭐 타이타닉 호에 대해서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천구백십이 년에 침몰한 대형 증기선이고 가라앉지 않는 배로 불렸지만 첫 항에서 침몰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명 이상의 승객 중에 천오백여 명이 숨진 비극적 사건이었죠. 네. 그래서 이제 어, 데이터 분석적인 측면에서 이 사건, 요 타이타닉 사건을 보게 되면은 조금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어떤 분들이 생존했고 어떤 분들이 생존하지 못했는가, 사망했는가라는 것들을 이제 지금 어, 세월이 많이 지났잖아요. 세월이 많이 지나면서 그런 것들을 분석했을 때 이제 나이나 성별, 탑승권의 등급에 따라 생존율이 달랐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캐글에서는 이 dataset을 사용해서 생존 여부를 예측하는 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고 그리고 어, 성별이 무엇이고 등등의 정보를 이제 제공을 하고요. 오픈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 사람이 과연 어, 이 재난에서 살아남을 것인가, 살아남았을 것인가, 살아남지 않았을 것인가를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뭐 이렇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극적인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대회를 만드는 거긴 한데요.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영화도 만들어지고 하면서 이제 그때의 일들이 일종의 그런 히스토리로 이제 넘어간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대회가 가능하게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이제 대회를 메뉴에서 타이타닉을 검색해서 타이타닉 데이터에, 아, 타이타닉 그 competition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함께 그 대회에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조금 돼 가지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